예, 이기종 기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기자님.
안녕하세요.
디스플레이 얘기를 할 텐데요. 삼성 디스플레이가 2024년 정도에 삼성전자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폴더블 디스플레이에 투명 PI 기판 적용을 목표로 삼고 있다. 기존에 투명 아니었나 보죠?
기존에 사용하는 그 폴더블폰 디스플레이에는 일반 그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것과 똑같은 그 유색, 누런색의 PI 기판을 사용했는데 앞으로는 그 투명한 PI 기판을 써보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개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그 PI 필름, 아니, PI 기판은 누런색이에요?
예, 그 PI 바니쉬를 경화시켜서 만드는 건데 이게 누런색이고, 예,
네, 약간 누런. 근데 그걸 왜 PI 투명으로 왜 바꾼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under panel 카메라, 작년 삼성전자 폴더블 폰부터 UPC under panel 카메라가 들어갔는데 그쪽 보면 카메라 해상도가 좀 떨어집니다.
네.
구조적으로 OLED가 있고 밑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빛이 들어와서 이제 카메라로 사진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게 누런 그 PI 기판이 있다 보니까 빛의 투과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투명하게 만들면은 카메라 화소를 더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색 조정은 좀 하겠지만 누런색이 있으면은 어쨌든 색도 조정해야 되고 빛 투과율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그 후보정 같은 걸 해야 되는데 그런 동영상 같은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
그거. 어쨌든 투명 PI 기판을 적용을 해서 UPC 기능을 개선하는 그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개발하는 것 같습니다.
누런색에서 투명으로 바꾼다.
예.
투명으로 바꾸면 빛이 더 잘 들어올 수 있기, 빛을 잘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투명으로 바꾸는 거, 그렇게 이해하는 게 맞습니까?
빛의 투과율을 더 높여서 선명한 사진 촬영하기 위한 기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UPC 저는 써보진 않았지만 그 UPC 기술이 들어간 패널이 탑재되어 있는 핸드폰 써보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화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은 하긴 했는데 실제로도 그런가 보죠.
예. 폴더블 폰, 예. 예. 이 카메라 영역이 나머지 디스플레이 영역이랑 눈으로 봐도 금방 구분돼 보입니다. 그리고 폴더블 폰에 그거를 적용할 수 있는 배경이 어떤 거 있냐면은 삼성전자 폴더블 폰 갤럭시 Z 폴드 3, 4 같은 경우에는 제품 바깥에 커버 카메라가 또 있습니다.
네.
이게 있고 펼쳤을 때 전면 카메라가 있고 또 후면 카메라가 있으니까 굳이 이 전면 카메라 기능이 약하다고 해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굳이 그렇게 꼭 좋아야 될 필요가 없는 기능이기도 하고, 그 셀카 이게 커버 쪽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UPC 같은 경우에는 다른 스마트폰 전면 카메라, 프리미엄 스마트폰 전면 카메라가 보통 1000만 화소가 넘기 때문에 이번에 나온 Z 폴드 4 전면 카메라 400만 화소인데 많이 떨어집니다.
또 셀카 찍거나 뭐. 네. 네.
400만 화소.
아, 그래요? 뭔가 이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화소를 좀 듬성듬성 배치를 한 겁니까?
예. 예. 빛을 많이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 카메라 위에 있는 디스플레이 영역, 이 영역에 있는 화소를 좀 나머지 영역보다 화소 밀도가 한 절반 정도 듬성듬성하게 했고, 대신 그렇게 떨어지면 너무 이렇게 화소가 화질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화소 크기도 4배로 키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를 밀도를 낮게 하면서 화소 크기도 크게 안 할 수 있는데, 삼성 디스플레이는 화소를 크게 하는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 왔습니다.
요즘 UPC 이제 많이 계속 또 적용이 늘어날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 뭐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인지를 했다면 뭐 처음부터 그냥 투명 PI 쓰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사실 작년에 UPC가 처음 적용됐는데 삼성전자 폴더블폰 기준으로 삼성 디스플레이는 작년 첫 모델부터 UPC를 적용하기 위해서 투명 PI 기판을 쓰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물성 테스트도 꾸준히 해왔는데 신뢰성이라든지 이게 확보가 안 돼서 이제 작년, 올해 힘들어졌고, 그러니까 한 2024년 정도로 개발 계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근데 투명 PI가 유색 그 누런색 PI보다 뭐 내구성이 좀 떨어집니까?
예. 현재까지는 그랬던 것 같고, 지금 PI 기판, 일반 유색 PI 기판을 보면은 PI 바니쉬를 유리 기판 위에 바른 다음에 이걸 액상 형태의 그걸 바른 다음에 이걸 경화시키고, 경화되면은 밑에 다시 이제 유리 기판을 떼어낸 다음에 이거를 PI 기판으로 쓰게 되는 건데, 투명 PI 기판을 만들기 위한 투명 PI 바니쉬의 어떤 신뢰성이 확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바니쉬가 그 액체 상태의 그 PI 얘기하는 거죠. 네. 네. 음. 음.
안 되는 것 같고, 가격도 문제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계속 적용 시점은 애초 목표는 작년이었겠지만 그건 희망사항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밀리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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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투명 PI를 만드는 게 어려웠다면 기존의 그 누런색, 유색 그 PI 기판 위에 뭐 기판 하에서 그 UPC의 어떤 부분에 어떤 변형을 주는 뭐 이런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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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게 이 스마트폰 전체 패널이라면은 이 위에 언더 패널 카메라가 있는 부위만 있는 PI 기판만 얇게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구멍을 뚫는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밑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이 또 내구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가공 자체도 힘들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거는 채택이 안 된 것 같고, 결국에는 이 기판 전체를 투명하게 하는 방향으로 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삼성 디스플레이가 그렇게 개발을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뭐 내부 거래로 이제 삼성 MX 사업부인가요?
예.
그 스마트폰 하는 쪽에 뭐 공급하는 거 외에도 애플 쪽에 공급하는 것도 좀 염두에 두고 있는 겁니까?
예, 예, 스마트폰. 예. 삼성전자 뭐 폴더블 폰은 이미 under panel 카메라를 쓰고 있는데 애플은 순차적으로 그 under panel Face ID 그렇게 하고 under panel 카메라를 순차적으로 적용할 계획인데 결국에는 애플까지 염두에 두고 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종국에는 애플의 그 뭐랄까 그 중간에 예전 notching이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보니까 좀 약간 모양이 바뀌었던데 그게 아예 그냥 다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 것도 나중에는 고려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올해 예. 예, 예. 지금 그 전면에 있는 애플 제품은 구멍이 두 개입니다. 홀 디스플레이랑 그 Face ID 이 두 개인데 거기서 먼저 under panel Face ID를 적용하고 그 다음에 under panel 카메라를 쓸 것 같은데 저희가 그 under panel Face ID를 내년 정도에 적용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지난 상반기 정도에 방송을 한 것이 있는데 2024년 정도에 under panel Face ID를 우선 적용하고 그 다음에 under panel 카메라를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한 3, 4년 뒤에는 애플 제품에서 전면이 다 디스플레이가 되는 게 구현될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LG 디스플레이도 애플의 패널을 공급, 뭐 물론 모델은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공급을 하고 있는데 LG도 개발을 하고 있겠네요.
예, 예, 예. LG 디스플레이도 자체 로드맵 가지고 있고 UPC 적용을 위해서 투명 PI 기판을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투명 PI 기판의 투과율을 내년까지 20%, 2024년 이후에는 40%로 높이겠다는 내부 계획을 가지고 지금 뭐 신뢰성 테스트라든지 이런 걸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투과율을 40%로 높인다. 그럼 지금 빛의 40, 그 앞에 그 카메라 쪽은 지금 40% 이하로 받는다는 얘기예요?
예. 예.
빛을?
지금 한 3, 40%인 것 같은데 삼성 디스플레이가 이 기술을 먼저 개발했기 때문에 좀 빨리 갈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 그 지난번에 저희가 그 under panel Face ID 방송하면서 말씀드린 게 있는데 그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가 만들어서 공급하는 그 under panel 카메라 부위는 레이저 patterning, 레이저 drilling으로 이걸 구멍을 뚫는데 이걸 말고 다른 방식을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음극 patterning 물질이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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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CPM이라고 하는 물질, 뭐 증착을 하고 다시 오픈 마스크를 이용해서 그 음극을 증착하는 기술이 있는데 그런 기술도 사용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기술이 동시에 개발된다면 기능은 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가장 중요한 걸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사실 그 기판, PI 기판 할 때 PI 사용이 꽤 많거든요.
예. 예. 예, 예.
면적도 꽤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근데 기존에 누런색 PI varnish 공급하는 업체가 있을 테고, 투명 PI를 만약에 한다고 해서 그걸 쭉 늘린다라고 하면 투명 PI를 공급하는 회사가 뭐 동일 회사일지 뭐 다른 회사가 될지 모르겠지만
예, 예. 예. 예, 예.
동일합니까? 다릅니까? 어떻습니까?
아직까지 투명 PI 기판을 양산 적용하는 제품이 없기 때문에 이게 뭐 동일하게 간다, 뭐 다르게 간다 이렇게 아직까지 예측하기는 힘들지만 뭐 기존에 하던 업체들이 당연히 좀 테스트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새로운 업체들도 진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주로 일본 기업들입니까? 어떻습니까?
일본 업체가 많고 국내 기업들도 그 PI 필름 하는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투명 PI 그리고 PI 필름,
네. 네. 투명 PI 바니쉬하는 회사들을 좀 잘 살펴본다라면은 거기에 적용이 되고 이러면은 그쪽 회사 매출이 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예, 뭐 장기적인 뭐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겠지만, 예, 가격도 되게 높은 편이라고 하고, 물론 이렇게 양산하기 위해서는 가격을 좀 떨어뜨려야 되긴 하는데, 그 신뢰성 확보하고 가격 맞추고 하면은 만약 어떤 업체가 삼성 디스플레이든 LG 디스플레이든 여기서 좀 물량이 많이 가져간다면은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혹시 투명 PI 바니쉬라고 해야 됩니까? 이러면? 이런 투명 PI 해야 됩니까?
투명 PI 바니쉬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유색이랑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투명 PI 바니쉬 할 수 있는 국내 회사들이 있습니까?
PI 필름을 하는 업체들이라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시도는 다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양산까지 가는 건 다른 문제인데, 뭐 코오롱인더, SKC, 뭐 PI 첨단 소재 이런 기업들이 있고, 일본도 우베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예, 예, 맞습니다.
네. 우베라면은 삼성이랑 그 합작사 만든 그 회사 얘기하신 거죠?
카네카도 있겠고, 예, 그래서 지금 PI 필름 하는 업체들이라면 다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카네카도 있고. 투명 PI 바니쉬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라면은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다.
예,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예, 그렇습니다. 예.
누가 공급하게 될지에 대한 거는 아직 테스트 중이니까 좀 더 봐야 된다. 2024년이라고요?
그 애플 제품 기준으로 본다면 under panel Face ID 그게 2024년, 삼성전자 폴더블 폰도 2024년 정도인 것 같고,
그쵸. 뭐 테스트하고 하려면 한 그 정도 시간 걸리고, 지금 2022년 말이니까 내년 한 1년, 그리고 그 다음 연도 한 반년 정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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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좀 잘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